할렐루야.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듣는 설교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제목인 성령 충만해야 한다라는 설교를 우리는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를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 같이 함께하는 교인들에게 성령 충만하자라고 하며 서로를 격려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떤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인지를 말씀을 깨닫고 주일 낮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노화방주교회를 성령 충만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행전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도행전은 성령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특별히 이 장에서 성령의 역사 그리고 섭리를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일어난 사건의 이야기, 이것은 어느 한순간에 일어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에 있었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우리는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사도행전 이 장은 누가복음과 이어지는 사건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의 말씀대로 오순절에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스승이 사라진 공동체, 리더가 사라진 이 공동체가 일사불란하게 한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면서 공동체를 하나로 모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리더가 없는 공동체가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한 모양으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를 이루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온 이들은, 기도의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누가 더 높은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지 서로를 경쟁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모여서기 전에 경쟁하던 사람들이 한 마음을 한 뜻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있다? 이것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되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서 뿔뿔이 흩어져 저마다 살 길을 찾아 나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고향으로 가서 그 전에 했던 직업대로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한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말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성령 충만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성령 충만한 교회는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함께하는 교회, 함께하는 공동체가 성령 충만한 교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노화방주교회 성도님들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함께해야 노화방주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성령 충만한 교회, 이 노화방주교회를 성령 충만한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그 목표를 위해서 함께 이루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어울려야만이 노화방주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우리의 혀와 말이 성령의 지배를 받았을 때에 우리의 삶이 바뀌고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벨탑을 쌓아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던 인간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사건이 창세기 십일 장에 있는 바벨탑의 사건입니다. 이 바벨탑의 사건으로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냐면 언어가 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였던 언어가 여러 가지 언어로 다 갈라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들은 서로 소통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있고 우리나라 주변으로 여러 나라가 있습니다. 위로는 러시아와 중국이 있고 남쪽으로는 일본이 있죠. 그 네 개의 나라가 언어가 똑같을까요? 다 다릅니다. 이런 것처럼 바벨탑의 사건 이후로 언어는 갈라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욕심이 아닌 성령의 지배를 받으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다른 나라의 언어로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 지역에 온 사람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복음을 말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육 절에 칠 절의 말씀 공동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그 소리가 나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그리고 사도들이 말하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자기네 지방 말로 들림으로 모두 어리둥절해졌다. 그들은 놀라고 또 한편 신기하게 여기며 지금 말하고 있는 저 사람들은 모두 갈릴래아 사람들이 아닌가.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화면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육 절의 말씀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들은 어리둥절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뭐라고 하나요? 놀랍고 신기했다라고 그들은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각지에 모여서 함께했던 사람들, 제자들이 방언을 듣고 놀라는 이유가 뭐냐면 갈릴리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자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한국 사람인데 중국 사람이 말을 하는데 그 중국 사람이 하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사람이 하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은 정신을 잃을 정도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을 목격했기 때문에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갈릴리 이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어찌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을 할 수 있지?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놀란 사람들이 살았던 지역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화면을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면 정 가운데에 이스라엘, 즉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열다섯 지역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어디냐? 왼쪽 북쪽으로는 로마가 있습니다. 오른쪽 북쪽으로는 카스피해가 있고, 동쪽으로는 메소포타미아가 있고, 남쪽으로는 아프리카까지 있습니다. 이 넓은 열다섯 개 지역에 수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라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들의 귀를 바꾸신 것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입을 바꾸셨다라는 것입니다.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저마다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예수님의 삶과 죽음의 사건이 전 세계로 퍼지게 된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이 장에 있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사건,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되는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로마로, 그리고 메소포타미아로, 그리고 아프리카로, 카스피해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그 넓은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한 교회 하면 뭐가 떠오르냐면 신비한 경험을 떠올립니다. 방언을 떠올리게 되고 병고침을 떠올리게 되고 기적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교회는 신비한 경험을 추구하는 교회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임재 사건을 우리는 지금까지 수박 겉핥기처럼 외적인 것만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임재 사건은 이 열다섯 개 지역의 복음 전파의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하는 것이 이 성령 임재의